날마다 생생한 복음, 또 오늘도 나에게 생생한 주님, 할렐루야. <laughs> 참 살다 보면 우리 당연한 기대를 깨고 참 예상 밖의 결과를 맞이하는 일들이 왕왕 일어나곤 합니다. 이제 그럴 때 사람들은 야, 이변이다, 이거 충격이다, 이렇게 놀라는 표현들을 하곤 합니다. 특별히 마땅히 그렇게 되어야 할 줄 기대했는데 완전히 운명이 뒤바뀐 운명일 때는 더욱 그것이 참 섬뜩할 만큼 우리에게 충격을 주게 됩니다. 반드시 죽게 될 사람이 살게 되고 도리어 당연히 살 사람이 죽게 되면 이는 이제 보편과 상식을 뛰어넘는 일이고, 그리고 순리를 뒤집은 영리적 사건이라고 아니할 수 없습니다. 완전히 뒤바뀐 운명이 되는 것이죠. 참 이스라엘 성경의 역사 속에서도 우리는 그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약속의 땅 가나안을 들어가는 여정에서 잊을 수 없는 가나안 첫성 여리고성에서 일어났던 바로 그 사실을, 이 뒤바뀐 운명이 된 사실을 정말 잊을 수가 없도록 선연하게 우리의 뇌리에 남아 있습니다. 그것은 정말 하나님의 심판이 이미 결정됐던 가나안 땅, 당시의 가나안 땅은 하나님의 심판을 이미 받은, 이미 진멸하여 바쳐지기로 그렇게 되어진 죄악과 우상이 그냥 있는 대로 가득해서 스스로 자멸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운명에 처한 땅이었습니다. 거기 하나님의 심판을 대행하러 들어가게 되는 이스라엘이 그 가나안 약속의 땅을 정복하러 들어가는 과정에서 첫성 여리고성에서 일어난 일이었습니다. 아시는 대로 그곳에서 한 사람도 살려둘 수 없는 모든 생명을 가진 모든 것들이 다 진멸당하기로 다른 게 아니라 세상 법정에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심판의 선고를 받았으니 거기서 살아날 확률은 0.0001도 없습니다. 그건 완전히 이미 죽은 것과 다름이 없는 바로 그 정해진 운명, 멸망당할 바로 그 성, 여리고 성에서 놀라운 그 갑자기 찾아온 기회를 오직 믿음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믿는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던 한 사람, 우리는 기생 라합을 기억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그 정말 드라마틱한 이야기를 다 알 수는 없겠으나 어쨌든 하나님의 선고를 받아 죽게 됐던 그곳에서 당연히 죽어야 될 그의 운명이 오직 믿음으로 은혜를 입고 그 오직 믿음으로 그가 거기서 죽음에서 구출을 받을 뿐만 아니라 그리스도의 조상의 반열에 드는 그런 완전한 저주에서 축복으로 사망의 생명으로 옮겨진 사람, 그가 바로 기생 라합이었습니다. 근데 그 성에서 오히려 그 성을 진멸하러 들어가는 심판군, 즉 정복군의 일원으로 거기 갔던 또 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는 유대인이었고 그리고 유대인 선민 이스라엘 중에 유다 지파였으며 또 뿐만 아니라 그는 그 할례를 받았던 그는 정의 그런 그 의식으로도 부족함이 없었고요. 그 영적 체험을 하고 요단강을 건너는 영적 체험도 한 사람이었으며 그는 여리고 정복전쟁의 공로를 세운 사람이기도 했습니다. 그가 바로 유다지파 아간이었습니다. 근데 그는 당연히 살 사람이었고 당연히 그 승전의 영광을 누려야 될 사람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눈앞에 닥친 그의 금덩어리와 그 외투의 물질에 그만 탐욕에 눈이 멀어서 당연히 살 사람으로 알았던 그가 그저 멸망의 대명사가 되고 말았습니다. 그가 바로 아간이었습니다. 이 두 사람, 여리고 하면 떠오르는 라합과 아간의 이 뒤바뀐 운명, 당연히 살기로 되어졌던 사람이 죽게 되고 죽기로 작정되었던 사람이 살게 된 이런 것을 우리는 이 뒤바뀐 운명이다, 순리가 뒤집힌 영리적 사건이다 이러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근데 복음 안에서도요, 이런 일, 이 뒤바뀐 운명 같은 이런 일이 드물지 않게 일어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한번 이런 얘기를 하셨어요. 성전에서, 예루살렘 성전에서 기도를 하는 바리새인이 성전 중앙에 서서 당당하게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거기에 그 문간에 들어오지도 못하는 죄인 세리, 그 당시에 그 죄인 취급을 받던 세리가 저기서 고개도 들지 못하고 하나님 앞에 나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이 불쌍한 죄인을 긍휼히 여겨주세요. 하나님의 자비와 은혜를 구하던 그 세리를 옆에서 곁눈질로 보면서 두 손을 당당하게 들고 역시 선민답게 그리고 바리새인답게 그는 당연한 기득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그는 마땅히 하나님이 그를 선택했으며 그는 당당한 자격으로 나아갈 수 있는 자기의 의를 이렇게 자랑하듯 늘어놓았습니다. 하나님, 나는 저 세리와 같지 아니하고요. 예, 인간이라고 다 등급 같은 거 아니지요. 세리와 같지 아니하고 나는 일주일에 두 번씩 금식을 하고요. 구제를 베풀었고요. 율법을 지켰습니다. 오 하나님, 감사합니다. 내 기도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당당하게 당연히 하나님의 응답을 받을 줄 알았던 이 자격을 다 갖춘, 외적인 자격을 다 갖춘 바리새인과 세리를 비교하시면서 말씀합니다. 그런데 당연히 유대인이라면, 당연히 그 당시에 보통 유대적 사고를 가진 사람들이었다면 당연히 바리새인이 하나님 앞에 들으심을 받았겠지. 예수님의 이야기는 전혀 뒤바뀐 이야기였습니다. 당연한 기대를 깨고 예상 밖의 결과를 말씀하셨습니다. 바리새인은 거절당하고 세리는 하나님으로부터 들으심을 받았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자기에 충만했던 사람, 그 사람이 하나님이 보시는 관점에서 누가 하나님 앞에 용납을 받고 누가 거절을 받는지 우리의 모든 예상과 상식을 깨고 예수님은 바로 가장 핵심적이고 본질적인 얘기를 하셨습니다. 여러분, 이게 만약에 말입니다. 천국 문 앞에서 이런 일이 일어난다면 어떻게 되죠? 나는 당연히, 난 모태신앙이고, 나는 당연히 성전 중심의 생활을 했고, 난 당연히 저런 세리와 같은 짓을 하지 않았고, 나는 구별되게 하나님 앞에 이렇게 살았습니다. 자기의 자신의 자격과 자기의 최선의 행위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자 누구도 너희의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않으면 그런 그 수준으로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자가 없다. 이렇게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이 복음 안에서 참 우리가 오해하고 이런 불행한 일이 벌어지는 일이 이렇게 역사 속에서도 일어났고요. 그리고 주님 복음 안에서 빈번하게 일어납니다. 오늘 로마서 9장 30절에서 33절은 바로 이 일에 대한 오해를 풀어주는 아주 중요한 메시지를 우리에게 던져주고 계시는데요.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의를 따르지 아니한 이방인들이 의를 얻었으니 곧 믿음에서 난 의요, 의의 법을 따라간 이스라엘은 율법에 이르지 못하였으니 어찌 그러하냐? 어떻게 이렇게 뒤바뀐 결론이 나오느냐? 이는 그들이 믿음을 의지하지 않고 행위를 의지함이라. 부딪힐 돌에 부딪혔느니라. 기록된 바 보라, 내가 걸림돌과 거치는 바위를 시온에 두노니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함과 같으니라. 예, 복음의 가장 핵심 부분에 해당하는 바로 그 진리의 오해가 있었던 겁니다. 로마서 1장 17절, 이 그 복음의 그런 핵심 구절이라고 말할 수 있는 로마서 1장 17절이 선언했던 걸 우리가 기억하고 있죠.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예, 개인과 역사를 뒤바꾼 이신칭의, 그 구원은 우리의 의나 우리의 어떤 행위에, 최선의 행위에서 얻어지는 결과가 아니라, 그 결과물로 오는 게 구원이 아니라, 구원은 불가능한 내가 우리의 행위로서 나에게서 나올 선한 게 전혀 없고 울어도 힘써도 참아도 안 되는 구원받아야 될 나에게는 어떠한 희망도 선함도 있을 수가 없는, 나는 존재 적죄인이며 내게서 나온 어떤 것도 하나님의 의에 도달할 수 없습니다 라고 하는 철저한 자기 존재를 바르게 깨닫고 두 손 바짝 들고 빈손 들고 앞에 나아가 공로 없지만 오직 믿음으로 하나님이 거저 주시는, 하나님의 완전하게 우리를 위해 이루어주신 하나님의 복음을 믿는 믿음으로만 공로 갖지 아니하고 내 의를 의지하지 아니하고 나는 불가능합니다. 나는 세리와 같은 자입니다. 나는 자격이 안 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값없이 주시는 은혜가 아니고는 안 됩니다. 이렇게 빈손 들고 앞에 가서 십자가를 붙드네 의가 없는 자라도 도와주심 바라고 생명샘에 나가니 나를 받아주소서. 찬송가의 고백처럼 이 개인과 역사를 뒤바꾸는 복음의 핵심이 바로 이신칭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얻고 구원을 얻는다라고 하는 핵심 주제인 것입니다. 왜 믿음입니까? 지금까지 누누이 우리가 살펴보고 있는 것이지만 구원받아야 할 내가 어떤 존재인지를 우리 에베소 복음이 에베소 2장 1절 이하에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하나님이 살리셨도다. 그때 너희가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이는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 하나님 앞에 순종할 수 없는 모든 자에게 그 역사하는 영이라. 전에는 우리도 그 가운데 행하여 우리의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우리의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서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더니 소망 전혀 없다는 것입니다. 아담의 범죄로 영이 죽어 태어난 우리는 살았다 하면 죄에 대하여 산 자요, 하나님에 대하여는 죽은 자와 같아서 아무리 율법을 들려주고 아무리 성전을 중심으로 하고 아무리 행위를 갈고 닦아도 나는 하나님의 의에 도달할 수 없고 구원을 스스로 얻을 수 없다고 하는 철저한 자기 존재를 복음 안에서 깨닫고 난 이제 죽었구나, 나는 끝났구나, 난 안 되는구나 하고 그때 비로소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볼 때 오직 은혜, 하나님이 거저 값없이 받을 자격이 없는 자에게 거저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이 일방적으로 이루어 놓으신 하나님의 의, 십자가 대속의 의. 그래서 에베소 2장 4절은 곧받아서 말하기를, 그러나 긍휼에 풍성하신 하나님이, 긍휼에 풍성하신 하나님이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그때 우리는 그리스도와 함께 죽은 자였습니다. 예수님 십자가의 죽음과 함께 우리는 함께 심판 선고받고 죽고, 이제는 그와 함께 다시 일으키사 함께 하늘에 앉히신지라. 그리고 에베소 2장 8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이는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누구든지 자랑치 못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니까 율법을 가졌던, 모든 행위를 가졌던, 성전을 가졌던 선민이었던 이스라엘도요, 믿음 없이는 그들의 혈통이나 육정이나 사람의 뜻으로 절대 구원받을 수 있는 존재가 아니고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이스라엘도 오직 믿음의 법을 따라가야 되는데 그들은 믿음을 의지하지 않고 행위를 의지하기 때문에 결국 부딪힐 돌에 부딪힌 거예요. 그들 양심도 소리쳐요. 너희가 아무리 율법을 배우고 가르치고 그리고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지만 율법대로 살 수 있더냐? 안 돼요. 바꿀 수 없어요. 그래서 결국 부딪힐 돌에 부딪혔다. 그러므로 이방인은 믿음을, 의를 얻었다. 세리가 하나님 앞에 옳담을 받은 건 나는 죄인입니다. 고개도 들 수 없습니다. 그러나 성전을 찾아왔다는 말은 구원이 하나님밖에 없으니 주님만 의지합니다 라고 주님을 믿는 그 긍휼과 사랑을 믿는, 은혜를 믿는 믿음으로 나온 세리는 하나님의 용납함을 받았고, 나는 세리와 같지 않습니다. 나는 혈통적으로 유대인입니다. 그리고 나는 율법을 지켰고요. 금식했고요. 예, 구제했고요. <laughs> 여러분, 그 어떤 걸 갖다 들이밀어도 그것 가지고 구원 얻을 의가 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결국 자기 존재의 부끄러움을 수치를 결국 드러내고 이스라엘은 실패했지 않습니까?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는 꼴로 그들의 결국이 드러나고 말았습니다. 예, 그러므로 뒤바뀐 운명, 당연한 기대, 아니 구원을 받는다면 율법을 알고 하나님 앞에 선택을 받았던 이스라엘이 먼저 구원을 받아야 되죠. 근데 어떻게 기대도 못한 이방인은 멸망을 율법도 모르고 저 죄 가운데 질펀하게 살던 저들이 마땅히 구원 못 받고 버림받아야 될 거라고 알았던 그들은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의롭다함을 얻고 구원을 받는데, 오히려 가장 가까이 복음의 선혜택을 받았던 그들은 오해를 해서 결국 그 복음 안에 담겨진 진정한 그 핵심, 오직 믿음으로만 구원을 받는 이 진리를 간과한 채 헛된 자기의 헛된 의뢰, 자기를 믿는 최선으로 결국 그들은 구원에서 제껴지는 그 비극을 당했단 말입니다. 복음 안에서 이렇게 뒤바뀐 운명이 될 수 있다는 이것은 우리로 하여금 정신이 번쩍 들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얼마나 놀라운 은혜를 우리가 입었는지를 깨닫게 되면 복음 앞에서 겸손하게 그 구원도 은혜로 받을 뿐만 아니라요, 이제 주님 앞에 내가 남은 생에 살아가는 동안도 뭐 성화라고도 말하고 증인의 삶을 산다고도 말하는 우리의 이 삶은 이제 내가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동일한 그 오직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 은혜로 구원을 받는 그것도 믿음으로 받지만 받은 바 구원도 하나님 앞에 나 죽고 그리스도 사시는 이 놀라운 은혜를 입은 내가 주님을 위해 또다시 애쓰는, 이걸 지키기 위해서 몸부림치는 삶이 아닌 오직 은혜로 받은 구원을 그 누리는 길도 오직 은혜를 믿는 믿음으로만 누려지는 거죠. 그래서 믿음으로 사는 삶은요, 구원도 그 값없는 그 감격스러운 구원도 그렇게 받을 뿐만 아니라 받은 구원의 이 신비한 은혜, 나 죽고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시는 이 놀라운 우리를 운명을 뒤바꿔 놓은 이 복음을 누리는 삶도 내가 애쓰고 눈물겨운 최선으로 되어지는 게 아니고요. 나 어차피 안 되는 건 연구할 필요가 없어요. 그러니까 매일 매순간 날마다 생생한 복음, 그 복음을 믿는 그 믿음으로 기뻐하며 주님의 안식에 들어간 자는 다시는 자기 일을 쉬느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 내가 주님을 위해서 일하는 게 아니고요. 오직 나를 온전히 주님 앞에 드려서 주님이 나를 통해 그분의 일을 친히 하시는 것, 이게 바로 주님의 일입니다. 그러니까 더 이상 우리의 투쟁이나 눈물겨운 수고는 끝이 난 삶이죠. 오직 안식하며 주님 안에 안식하며 나를 통해 일하시는 그분을 즐거워하고 그분에게 오직 계산기 내집어 던지고 오직 주님 즐거이 기쁨으로 순종하는 삶, 그게 바로 복음 안에 우리에게 주어진 놀라운 삶입니다. 뒤바뀐 운명이 되어서는 안 되죠. 마땅히 부딪힐 돌에 부딪힌 겁니다. 오해한 이스라엘이 오해한 거지 하나님이 거짓말하시지 않았습니다. 복음은 일찍부터 그렇게 선언해 오셨습니다. 오 하나님, 우리의 영을 정신을 번쩍 들게 하셔서 이 놀라운 은혜를 오늘도 믿음으로 누리는 승리자들 되게 하옵소서. 할렐루야.